플딱 아재.
광명도 없.
크산테 상대로는 일단 도망을 못 가기 때문에 그냥 붙어서 싸워가지고 크산테가 뒤로 빠지게 만들어야 제가 도망을 갈 수가 있죠.
네 영혼은 공허하구나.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저 세상에
이번 판 씨에스는 잘 먹히긴 하는데 일단 문어 여자랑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삼 렙 이후 때 이 사람이 잘 땡기냐 못 땡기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이제부터가 이제 본 게임이다.
이 또한 끝나리.
퍼스트 블러드.
야, 이걸 안 땡기네. 요번에 땡기는 거 딱 피했으면은 점화 걸고 달려갈라 그랬는데 이걸 안 땡기네요.
시대를 초월한다.
선생님 나서스 뺏기면 뭐 하시나요? 저 보통은 이제 말파나 신지드 하죠. 아니면 요즘엔 가끔 top 질리언 하기도 합니다. 우리 편에 이제 좀 하드 캐리형 딜탱이 있으면은 질리언 하죠.
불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대가리 평타 바로 이런 식으로 솔킬 따주시면 어때요? 이게 바로 피에이씨엘 폴딱 아재도 캐리 머신에 일라오이 솔킬 각이다 선생님들. 야무지죠? 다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하려고 아가리 딱 굳게 잠그고 장풍공사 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들.
영생, 너 같은 비구를 위한 것이 아니다.
이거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반에는 땡겨봤자 별로 뭐 체력 회복도 많이 안 되고 그냥 대가리 때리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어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집을 가야 돼. 죽지 않고 집을 가는 게 이제 마지막 과제. 너무 좋고. 낙지 연포탕 너무 달달하고.
미래를 보는 형태.
한 번만 도와주세요. 나 집 타임 좀 잡아줘 제발. 집을 갈 수가 없어 지금. 이게 집만 이제 무사히 갔다 오면은 게임 끝이거든요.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다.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이거 한 번만 막아주이소. 와, 킬각 오지네. 그죠? 오지죠. 이게 바로 플딱아재 킬각 아니겠습니까, 선생님들. 자, 바로 망구, 신발, 칼 야무지게 쇼핑해주면서
죽은 별들의 무덤.
제발 제발 폭을 뜯기지 마라 제발. 아! 어! 그렇지. 탈리아 언니 딜 야무지고 너무 좋고, 어, 일라오이 오버했고, 그렇지, 너무 좋고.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일라오이 언니 이성을 잃었네요. 빡쳐가지고. 아니, 사렙 탈리아가 나한테 까불어? 하면서 앞점멸 쓰다 개같이 멸망. 너무 좋고. 아! 야, 내가 육 렙 일라오인데 사 렙 탈리아가 깝쳐? 하면서 이제 개같이 멸망당했다.
은역총이 나는
이래서 사람은 이제 상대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대포라인 다 놓치면 어쩔 건데, 레벨업. 개망했쭌. 너무 좋고. 자, 이제 깔짝깔짝, 예, 망각의 구 장판으로 요리를 해줍니다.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장풍이다 이 자식아. 먹어주면서 먹어주면서 이번 판 씨에스 너무 잘 먹어지고,
아무것도
사렙 장풍 너무 좋고, 미니언한테 개처맞고, 당황해서 뒷걸음 칠 수, 뒷걸음질 칠 수밖에 없고, 슬로우 딱 걸어주면서 장풍. 아, 너무 아파. 근데 너무 아파.
아홉
너무 아파. 장풍 체력 회복해주면서 대포 먹어주면서, 예, 슬로우를 걸고 체력 회복을 조금 하면서 장풍 점화 개같이 달려가서 개같이 달려가는 척만 하면서 바로 솔킬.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들. 이제 깔짝 킬이 안 났다 그러면은 이 유체화가 켜졌을 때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장풍만 쓰면 됩니다. 이제 가까이 다가가면은 안 되겠죠, 당연히. 요런 식으로. 너무 좋고.
자, 이러면 이, 보통 일라오이들은 열받아가지고 라인을 막 개같이 밀어줍니다. 일단 슬로우로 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잣됐다 이거. 너무 많이 쳐맞았다. 아니 근데 저거 한 번 끌렸다고 딜이 이게 말이 되나 진짜 너무하네. 자, 여기서 이제 킬 먹었다고 너무 깝치면 안 되고요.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일라오이도 지금 궁이 있기 때문에 유체화를 기다려주는 게 좋습니다. 어지간하면. 장풍 띡 던져주면서 장풍 공사만 일단 개같이 해주고요. 자, 요런 식으로 피 깎아주면은 누가 답답할까?
생명은 순환의
아, 제발 이런 거 좀 끌지 마라. 제발 이걸 왜 끌어 이거를. 아, 근데 일라오이 말 안 되네 이거 챔프. 개사기 챔프. 자, 오히려 좋아. 스택 공짜로 쌓는 거 오히려 좋아. 장풍. 자, 스택은 문어 다리로 쌓읍시다.
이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여기서 이제 그랩 한 번만 피하면 킬각이죠? 장풍 세려주면서 대포를 먹으러 가는 척 하면서 아래로 피하는 게 포인트. 그리고 궁을 쓰고 피해주면서 대가리로 마무리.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죠? 이게 바로 피에이씨엘 플딱아재도 캐리 머신의 책략이다 이 자식아.
먼지
이제 대포에 미친놈 코스프레를 해가지고 이제 대포를 싹 버려주는 게 이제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때요? 정말 쉽잖아요. 따라봐 하세요. 누구나 할 수 있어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 포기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렇게 먹고 싶어도 놓치는데 일부러 놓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내 인내심 변화를 위한 것이
자, 요런 식으로 문어다리 요리해 주시면서 이제 또 집만 한번 갔다 오면 되겠죠. 자, 이거 열받아가지고 이제 포탑골드 까는데 라인을 개같이 빠르게 밀어주면은 포탑골드도 못 까지. 바로 이런 식으로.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
자, 여기서 이제 탈리아 언니가 센스가 있다면 저의 집 타임을 잡기 위해 그렇지 한번 와줄 것이지. 바로 점멸이 빠졌기 때문에 슬로우 장판 대가리 살짝 피해주면서 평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바로 이런 식으로. 정말 깔끔하죠? 이거는 솔직히 근데 탈리아가 잘하네. 이 타이밍에 딱 와주는 게 벌써 정글이 다르네 지금. 자, 이거 쳐돌았다 자이라. 자, 슬로우 슬로우 싹 걸어주면서 킬 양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름답게 킬 양보하면서 이제 품 아딩 메타다. 나를 한번 도와줬으면 나도 한번 도와주고 요런 식으로 서로 상부상조의 이제 농사 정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이게 진짜 이 망가개구 나서스가 처음에는 그냥 이게 뭐지 하고 한번 시작해봤는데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대가리 살짝 피해주면서, 자, 일단 살짝 빠져. 자, 끌렸기 때문에 싸우면 안 됩니다. 포탑골드 어, 하나 정도는 줄 수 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땡기는 것만 피하면은 킬각인데 개같이 땡겨졌죠?
곧 포탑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잡혔죠.
제압되었습니다.
자, 라인 클리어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일라오이가 뭐 들어오질 못합니다. 이거 여기서 장풍 한번 띡 던져주고, 유체화가 들어오면은 또 킬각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여기서 이걸 끌리네. 자, 이제는 뭐 포탑골드가 없기 때문에 뭐 타워 밀려도 상관은 없긴 합니다. 좀 기분은 나쁘지만 일단 살아야 돼. 어쩔 수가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개같이 연속으로 끌렸기 때문에.
끝나지 않.
자, 탈리아 언니 너무 좋고 슬로우 걸고 궁 쓰고 점화 대가리 장풍 살짝 도망가. 장풍을 못 맞췄어. 살짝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바로 이런 식으로. 아, 문어다리 너무 무섭고. 아, 하지 마라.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정글한테 야무지게 sitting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근데 정글들이 좀 이 호응도 잘하고 좀 개념 있는 라인을 잘 와주기 때문에 일단 정글의 신뢰를 얻으면 이렇게 필요할 때 잘 도와주죠.
학살 중입니다.
근데 무지성으로 이제 top passing을 하는 정글도 상당히 많긴 한데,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적을 처
심판의 시간.
네, 일라오이는 워낙 근접 뚜벅이 상대로는 상성상 우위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소멸해.
야, 탈리아 언니 그냥 맛집 제대로 찾았네. 어, 여기 그냥 맛집입니다. 오면은 그냥 개꿀이죠.
이 영혼
올 때마다 그냥 킬 챙겨가잖아. 아, <laughs> 탈리아 언니 또 왔네요, 이거. 와, 탈리아 언니 이거 집요하네. 말 안 되네, 이거. 대갈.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가리로 마무리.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탈리아 언니 사이코패스 백팔 갱 미쳤고. 일라오이 정신 나가겠네요.
시간하려 들지
자, 나를 땡기지 못한 벌 달게 받아라 이 자식아. 그랩을 함부로 쓰면 어떻게 되는지 딱 보여줄게. 하지만 친구가 온다면
초월이
개같이 쳐맞고 개같이 도망가. 어, 안 죽었으면 됐다. 됐다 됐다. 오지마라 오지마라 됐다.
암흑 역시 광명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약간 top에 과투자된 부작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거 그냥 싸워야 되겠다. 안 되겠다. 대가리? 대가리? 그렇지. 어, 지가 먼저 쫄았죠? 어, 됐다 됐다. 어, 점멸 뺐으면 됐죠. 달달하고. 야, 근데 이게 바론 미니언이라 미니언한테 쳐맞는 딜이 너무 시게 들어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거는 조금 비상인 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일라오이를 뚫어야 되거든요. 근데 뚫으려면은 일단 그게 있어야 됩니다. 케릴다. 케릴다가 하나 나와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냥 뚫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난입 터뜨리고 개같이 허경영 체험해주면서 대가리. 개같이 따라가. 그렇지. 탈리아 언니 앞전별 너무 멋있고 너무 섹시했고. 개같이 따라가. 제발. 제발. 제발.
와위여라.
아, 역시 뛰는 놈 앞에 나는 놈 있네. 강아지는 비둘기를 쫓아갈 수가 없네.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좋고. 됐다 됐다. 야무졌고. 야, 이거는 미드 밉시다. 일라오이 네가 뭘 할 수 있지? 자, 앞에서 내가 맞아. 앞에서 맞아주면서 일라오이 네가 뭘 할 수 있다고 여길 기어들어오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가리. 형. 그렇지. 자이라 대가리.
너가 비밀을 것이 아니다.
개같이 달려. 야, 일단 무리하지 말고 억제기까지만. 제발 한 대만 더. 그렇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다 됐다. 아! 아, 이거 빼야돼 빼야돼. 어, 됐다 됐다. 자, 이거 빠르게 용을 먹어야 돼.
음,
용을 빠르게 먹고 우리 편이 이제 바론 붙어야 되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bottom을 밀고. 자, 여기서 일라오이 끊으면 바론 공짜. 너무 좋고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일라오이 대역죄인 당첨됐고 너무 좋고. 이 와중에 대포는 또 놓쳤고. 자, 이제 바론 달려라. 나 이제 bottom 밀게.
자, 닭둘기 니가 뭘 할 수 있지가 아니라 친구를 불렀지.
안 될 것들이 있는
이러면 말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바론하고 bottom하고 이제 이지선 다 양각을 봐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저를 이제 누군가를 막아야 되겠죠. 아지르가 저를 막겠다고 이제 앞에서 깝치는데, 그러다 진짜 죽는다 너. 그러다 바로 이제 궁 뺐죠. 저는 이제 궁을 아꼈죠. 이러고 나서
시대를 초월한
미니언을 먹으면서 체력을 회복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궁을 쓰는 게 포인트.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빨리 바론 가야 돼. 빨리 바론 가야 돼. 아니면 바론에서 한타라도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다 뗐고. 아니 사 대 삼을 지면 어떡합니까 선생님들. 어, 일 대 이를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말 안 되네 이거. 그렇지. 그렇지. 드레이븐 형님 손 안 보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됐다 됐다. 바론 일단 막았으면 됐다. 됐다. 이거 이거 막아라. 이거 이거 제발. 와, 진짜 이거 이거 미드 잘 큰 미드 플러스 그 광역 궁 쓰는 애 얘네 두 명이 빠졌는데 사 대 삼을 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한타 가면 답이 없다는 얘기죠. 이런 판은 절대 한타를 가면 안 됩니다. 우리 팀을 아예 버려야 돼. 믿으면 안 돼.
영겁의 시간.
어, 또 비둘기 왔고. 비둘기 슬로우 걸고 일단은 달려. 자, 아직 유체화가 안 끝났기 때문에 일단은 달릴 수가 있죠. 타워만 부셔. 타워만. 타워만 부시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점화 걸고 대가리.
적을 처치
타워가 또 생길 수가 있지. 아지르는.
제압되었습니다.
대가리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바로 이런 식으로 무력으로 뚫어주시면 정말 쉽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뚫어주면서 bottom을 이제 쭉쭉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쭉쭉 들어가.
마무리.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역시 제가 한타를 안 가야 우리 편이 더 잘해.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경철 선생님 아기 나서스 반가 반가. 자, 빨리 빨리 넥서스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끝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됐다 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렇지. 나서스 하드 캐리. 국토교통부 하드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됐다 됐다. 깔끔했죠. 바로 그래서 이제 세릴다가 후반에 너무 좋다. 예, 딜량 말 안 되죠.